근데 한 가지 이제 아쉬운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자면, 요즘 축구가 돌아가는 판을 보면 전 너무 좀 많이 느끼는 게 왜 주심들이 본인들이 기준 없이 이렇게 판정을 내리는지. 그러니까 주심이니까 실수를 할 수도 있고 사람이다 보니까 당연히 잘못 볼 때도 있다고 생각을 해요. 그러니까 주심이 안토니 테일러가 게임 체인저가 본인이 되려고 한다는 느낌? 아까 같은 경우에도 한번 세비야 선수가 와가지고 본인 선수 그 에이에스 로마 선수를 파울을 했을 때 라키티치인가 누군가 파울을 했을 때 그냥 옐로 카드를 라키티치한테 빨리 꺼내주면 되는데 카드를 꺼내주지 않고 에이에스 로마 선수들이 본인한테 왜 이거 파울 안, 왜 카드 안 나오냐라고 물어보는 거에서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명 나한테 와서 항의했어 하면서 에이에스 로마한테 옐로 카드를 주고, 마지막 장면에서 그 라멜라가 또다시 파울을 했을 때 라멜라도 분명히 경고 하나를 더 받으면서 퇴장을 당할 수 있었던 장면인데 라멜라한테 퇴장을 안 주고, 아, 이런 것들을 그냥 전 너무 아쉬워요. 그러니까 전 요즘 진짜 어떤 느낌이 드냐면 주심도 한 명의 프로페셔널이라고 생각을 해요. 주심도 한 명의 프로고 주심도 한 명의 이 경기를 같이 뛰는 사람이지 본인이 권력자라고 전 생각하지 않아요. 같이 경기를 뛰는 사람 중 한 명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본인이 무슨 권위를 가지고 있고 권력이 있어서 내가 너네보다 나은 사람이야, 어, 내 결정에 무조건 따라, 약간 이런 너무 권위적인 느낌을 요즘 많이 준다고 해야 되나? 경기장에 자기가 왕이다라고 생각을 너무 하는 것 같아. 난 그렇게 생각하지 않거든. 감독, 선수, 뭐 주심, 부심 이 모두가 그냥 하나의 경기의 일부인 거지 누구도 주인공은 없고 누구도 왕은 없잖아, 이 경기장 안에. 근데 왜 이렇게 요즘 왕처럼 구는지 조금 이해할 수 없습니다. 진짜 너무 안타깝네요, 여러분들. 저는 사실 무버지의 팬으로서 여러분들 로마의 승리를 기원했고 로마가 우승을 했으면 바라는 마음으로 이 경기를 봤는데 사실 squad depth 차이가 많이 난 것 같아요. 이 무리뉴의 로마 이 팀이 사실 이 결승까지 이렇게 끌고 왔다는 것 자체가 기적이고, 이 결승전을 위해서 디발라를 준결승에도 안 쓰면서 끝까지 이 디발라의 에너지를 아꼈지만 확실히 이 디발라가 몸에 문제가 있다는 게 경기 중간에 나왔고, 그러면서 디발라 교체 아웃이 되면서 타미 아브라함까지 아픈 게 나오면서 사실 더 이상 넣을 수 있는 선수들, 그 선수들의 능력을 똑같이 할 수는 없지만 적어도 대체를 할 수 있는 정도의 자원이 들어와야 되는데 벨로티라든가 뭐 바이날둠도 정강이가 부러졌다가 돌아왔던 거고, 이런 것들을 다 봤을 때 그냥 참 아, 무버지 후토크한다. 아, 와, 무슨 말을 하고 있을까 지금. 이 얘기를 더 덧붙이면 교체 자원의 차이가 확실히 있었고요. 그 다음에 오늘 경기는 진짜 이 야신 보노가 왜 이렇게 대단한지, 진짜 이 야신 보노가 모로코가 정말 잘할 수 있었는지 이런 것들을 느끼게 또다시 해준 경기 아니었나. 아까 벨로티가 슈팅했던 거 막는 것도 그렇고 그 피케이도 fingertip으로 막는 것도 그렇고 이런 부분들에서 아, 무버지 어 눈물 난다 진짜. 무버지 와 팀토크 하는 거 봐, 미쳤어. 그냥 이 모든 부분들에 있어서 참 그래도 이 결승까지 온 무버지의 에이에스 로마가 전 대단하다고 생각합니다. 이 스쿼드를 데리고 여러분들, 와 무버지의 팀, 마지막 팀토크가 되나? 설마 이게? 설마 이게 무버지의 마지막 팀토크인가? 대단하다고 정말 여러분들 하고 싶고, 가장 중요한 건 이 결승전에서 이 명승부를 무버지가 펼쳤다라는 것도 정말 대단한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는데, 근데 한 가지 이제 아쉬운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자면 요즘 축구가 돌아가는 판을 보면 전 너무 좀 많이 느끼는 게 왜 주심들이 본인들이 기준 없이 이렇게 판정을 내리는지. 그러니까 주심이니까 실수로 할 수도 있고 사람이다 보니까 당연히 잘못 볼 때도 있다고 생각을 해요. 그러니까 주심이 안토니 테일러가 게임 체인저가 본인이 되려고 한다는 느낌? 아까 같은 경우에도 한번 세비야 선수가 와가지고 본인 선수 그 에이에스 로마 선수를 파울을 했을 때 라키티치인가 누군가 파울을 했을 때 그냥 옐로 카드를 라키티치한테 빨리 꺼내주면 되는데 카드를 꺼내주지 않고 에이에스 로마 선수들이 본인한테 왜 이거 파울 안, 왜 카드 안 나오냐라고 물어보는 거에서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명 나한테 와서 항의했어 하면서 에이에스 로마한테 옐로 카드를 주고, 마지막 장면에서 그 라멜라가 또다시 파울을 했을 때 라멜라도 분명히 경고 하나를 더 받으면서 퇴장을 당할 수 있었던 장면인데 라멜라한테 퇴장을 안 주고, 와 이런 것들을 그냥 전 너무 아쉬워요. 그러니까 전 요즘 진짜 어떤 느낌이 드냐면 주심도 한 명의 프로페셔널이라고 생각을 해요. 주심도 한 명의 프로고 주심도 한 명의 이 경기를 같이 뛰는 사람이지 본인이 권력자라고 전 생각하지 않아요. 같이 경기를 뛰는 사람 중 한 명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본인이 무슨 권위를 가지고 있고 권력이 있어서 내가 너네보다 나은 사람이야, 어, 내 결정에 무조건 따라, 약간 이런 너무 권위적인 느낌을 요즘 많이 준다고 해야 되나? 경기장에 자기가 왕이다라고 생각을 너무 하는 것 같아. 난 그렇게 생각하지 않거든. 감독, 선수, 뭐 주심, 부심 이 모두가 그냥 하나의 경기의 일부인 거지 누구도 주인공은 없고 누구도 왕은 없잖아 이 경기장 안에. 근데 왜 이렇게 요즘 왕처럼 구는지 조금 이해할 수 없습니다. 이게 단순히 유로파 때문 유, 유로파 때를 말하는 게 아니에요. 이게 월드컵 때도 그런 경기들이 있었고 뭐 우리가 흔히 말하는 프리미어리그 경기를 볼 때도 이런 장면들이 너무 많은데 이거는 좀 뭔가 개선이 좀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고요. 그 다음에 여러분들 그 피케이 장면 있잖아요. 저는 사실 이거에 대한 확실한 정의가 나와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. 사실 이게 고의였다 아니었다 이거는 따질 수가 없는 거거든요. 그냥 피케이 안에서 내 몸에 손이 붙은 게 아닌 이상 피케이를 주기로 결정을 한다든가 아니면은 몸에서 무조건 손이 떨어져 있으면 피케이를 주기로 한다든가 이런 정의가 내려져 있어야 되는데 너무 그 주심의 개인의 판정에 맡긴다는 것 자체가 전 좀 이해가 되지 않아요. 그 부분이. 그런 부분이 저는 피케이 부분에 있어서 사실 이해가 안 되고 박스 안에서 핸볼을 했을 때 이 정확하게 그 크로스가 올라가고 있었고 그 손에 맞지 않았으면 그 크로스는 로마 선수한테 갔을 수도 있겠지만 안 갔을 수도 있겠지만 어쨌든 위험한 찬스가 나오는 장면에서 손이 명백히 맞았고, 이런 것들에서 피케이가 어떨 땐 주어지고 어떨 땐 주어지지 않고, 이거를 그 개인 심판의 감정, 개인 심판의 선택에 맡기는 게 아니라 이거에 대한 정확한 룰이 있었으면 좋겠어요. 저는 진짜 네, 너무 아쉽습니다. 물론 세비야가 뭐 우승한 거에 있어서는 정말 축하할 일이고, 그 다음에 이 세비야 감독님이 지도자 삼십 년 만에 첫 우승이다 뭐 이런 이야기가 있는 것 같아요. 그런 부분에 있어서도 정말 감동의 스토리고 정말 너무 멋지다라고 생각을 하지만 어, 저는 오늘 이 주심단들에게는 박수를 칠 수 없을 것 같아요. 이 주심단이 아 저는 이 박수를 아 모르겠어요. 너무 기준이 명확하지 않았어. 아까 펠레그리니가 다이브 해가지고 피케이 얻으려고 할 때는 옐로카드가 나오고, 그 다음에 세비야 선수들이 피케이 받으려고 다이브 했을 때는 옐로카드가 안 나오고, 똑같은 유형의 태클을 로마가 했을 때는 옐로카드가 나오는데 세비야가 똑같은 유형의 태클을 했을 때는 옐로카드가 안 나오고, 화가 납니다. 좀 더 기준이 명확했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그냥 오늘 경기에 있어서 여러분들 사실 이 경기를 보면서 제가 한 가지 느낀 거는 정말 마티치 나이가 정말 들어가고 있고 이제 은퇴를 앞두고 있다라고도 바라볼 수 있겠지만, 전 이 네마냐 마티치의 이 정말 professionalism, 이 마티치의 경기력, 이 마티치를 왜 무리뉴가 정말 이렇게까지 아끼고 좋아하고 사랑하고 가는 팀마다가 데리고 다니는지를 참 느낄 수 있는 경기지 않았나, 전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. 여러분들 제 하루 시작이 좋지 않네요. 오늘 A 자격증을 제가 이제 신청을 해놨고 그 신청한 결과가 나온다고 했는데 제가 과연 A 자격증을 연수를 들으러 갈 수 있는지 없는지, 오늘 자격증 이제 확인 여부가 오늘 나오는 날인데 아침부터 불안하게 이 무버지가 져서 불안하네요. A 자격증 안 오면 오늘 문도그는 저녁에 라이브를 하지 않겠습니다. 다들 여러분들 좋은 하루 보내시고 이따 저녁에 뵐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다들 수고하셨습니다.